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농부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지금 금요일 아침 6시 50분이고요. 오늘도 새벽 4시부터 이제 잠이 좀 설쳤지만 오늘 작업은 그닥 많지가 않아 가지고 조금 게으름을 피다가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50분이고요. 제가 맡은 이 텃밭 구역은 옆에 산이 좀 있어 가지고요. 약간 이렇게 좀 해가 떴지만 요 조그만 산으로 인해서 햇볕이 좀 가려집니다. 그래서 해가 좀 더 높이 떴을 때 저한테 이제 해가 내려쬐기 때문에 굉장히 작업하기에는 최적의 그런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주에 배추하고 무하고 쪽파, 정식도 하고 파종도 했습니다. 일주일 또 태풍이 거세게 지나간 후에 나와 봤는데요. 또 일주일 만에 굉장히 또 파릇파릇하게 새순도 돋아나고 쪽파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배추 무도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정식 일주일 차에 해야 될 작업은 뭐냐면은요. 이 작물이라는 게 이제 정식을 했을 때 사실 새로운 땅에 옮겨 심겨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적응력이라든가 또 밑에 지하부의 뿌리 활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딜 수가 있어요. 사람으로 따지면 새로운 환경으로 갔을 때 굉장히 좀 낯설잖아요. 거기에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빨리 정착하고 뿌리가 활착되고 또 뿌리 발근이 빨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영양제를 오늘 주려고 나왔습니다. 요 랜드콘 플러스라는 그 뿌리 발근제는요, 요거는 지난번에 통진읍에 있는 텃밭에서도 고구마나 그 다음에 각종 작물을 정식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바로 뿌려줬었죠. 그랬을 때 그 뿌리 활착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것을 경험했었고, 이번에도 정식 일주일 만에 뿌리 발근제인 랜드콘 플러스를 뿌려줘서 뿌리 활착을 좀 도와주고 뿌리 발근을 빨리 해서 미세근들이 빨리 나오고 지하부가 튼튼해져야, 그리고 뿌리가 튼튼해져야 그 다음에 지상부가 생육이 고르게 빠르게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랜드콘 플러스를 뿌리 발근제를 줄 계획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오늘 처방해야 될 게 뭐냐면요, 이제 슬슬 잎벌레, 즉 거세미나방, 파밤나방, 굉장히 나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나방들이 돼서 날아다니기 전에 뭐였냐면 알, 유충, 성충이 됐을 때 애벌레가 되잖아요. 그 애벌레가 청벌레, 잎벌레라고도 일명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이 얘기하는데, 그 애벌레인 단계에서 이 배추, 이파리들 무차별 공격을 합니다. 굉장히 구멍을 많이 내고요. 거의 못 살게 굴죠. 심지어는 지상부가 제대로 생육을 못할 정도로 피해를 주는 것이 애벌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작업으로는 그 나방 전문 약제인 벨스모를 가지고 처방을 할 겁니다. 또 이제 배추 농사가 요즘에 한참 시즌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유튜브를 보면 또 막걸리, 식초, 마요네즈 이런 걸 써가지고 방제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떠들고 있더라고요. 좀 제발 하지 말자고요, 좀 그런 거를. 그게 그냥 민간요법이라고 하잖아요. 야매로 하는 거. 사람이 아플 때 약을 먹거나 처방을 받아서 치료를 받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그 장돌백이나 야매한테 가가지고 싼 돈 좀 아끼려고 했다가 더 큰 병 얻죠. 마찬가지예요. 작물도 정해진 약제를 쓰거나 아니면 정석으로 해야지 무슨 그런 이상한 야매로 합니까? 막걸리 한 병이 요즘 얼마인지 아시죠? 1,400원인가 하잖아요. 지금 제가 오늘 사용하는 이 영양제나 농약이요, 요 텃밭에 한번 사용할 때 막걸리 한 병 값도 안 돼요. 그런 걸 비교하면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된 약제를 써서 작물들 생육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농사 짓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쓸데없이 민간요법 혼자 해가지고 오히려 돈이 더 들죠. 그거 가지고 효과 봤다 떠들지 마시고요. 제대로 농사 짓는 걸로 합시다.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이런 약제들은요, 수많은 수많은 시험 결과와 테스트를 거쳐서 인증받아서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단 희석 배수만 정확하게 지키면 되는 거죠. 네, 이곳은 이제 우리 텃밭 옆집 텃밭인데요. 지난주 배추 상태 일주일과 비교해보면 또 굉장히 많이 생육 상태가 좋아졌죠. 근데 이 배추가 엄청나게 커지는데 딱 지난주에도 느꼈지만 너무 촘촘하게 심었어요. 재식거리가 너무 짧아서 아마도 이거는 배추 구가 비대기가 됐을 때 더 옆에 간섭을 받아서 커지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이파리가 이제 구멍이 나기 시작하죠. 이제 이것들이 나방, 애벌레들의 공격을 받아서 이렇게 구멍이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기 시작하면은요, 육안으로 애벌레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이게 엄청나게 금방 번식을 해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난주에 심었던 배추 정식을 한 건데요. 제일 끝에 있는 거 이런 거는 좀 약간 좀 시들시들해졌죠. 그리고 여기는 좀 나머지들을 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조금 상태가 좀 약해졌죠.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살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 네, 이런 것도 좀 약해졌죠. 이런 것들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오늘 뿌리 발근제를, 영양제를 좀 주고, 그리고 또 파밤나방이나 애벌레 공격, 이 새순 나거나 이렇게 여리여리 했을 때 애벌레들의 공격이 엄청 심하거든요. 이놈들이 제일 좋아할 때가 요때예요. 지금 보면 제일 끝에 거 보면 벌써 이렇게 이파리 갉아먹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무차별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벨스모를 가지고 방제를 해서 요거를 할 거고요. 지난주에 쪽파 파종한 것들은 이렇게 벌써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주일 만에. 그리고 파종한 거, 무 종자로 뿌려줬던 곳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이쪽은 이제 무 정식했던 곳인데요. 무 정식했던 곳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나 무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 작물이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 레마스타를 뿌려서 토양 해충들을 미리 방제를 하고 시작했더니 효과가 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현재 되고 있고요. 오늘 작업 많진 않지만 빨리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고 또 마지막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좀 전에 랜드콘 플러스 액제를 뿌려줬습니다. 요게 한 약 지금 요 정도이기 때문에 한 물 10리터 정도만 뿌려줬고요. 랜드콘 플러스는 뿌리 밝은 광합성 촉진을 도와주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네, 이번에 이제 두 번째로 할 작업은, 네, 옆에 보이는 이제 벨스모입니다. 벨스모는 나방 전문 약제이고요. 농약입니다. 요 벨스모는 파밤나방, 거세비 나방, 각종 나방을 아주 즉사시키는 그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 약이고요. 요게 제가 작년에 구입한 게 14,000원에 100ml에 14,000원이에요. 근데 제가 물 10리터에 요거를 5ml, 예, 5ml를 희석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단순 계산으로 제가 오늘 여기를 한번 처리하는데 5ml를 사용하면 되고요. 비용은 얼마일까요? 700원입니다. 700원. 네. 아까 말씀드렸죠? 막걸리 한 병이 1,400원이에요. 근데 막걸리만 뿌리나요? 뭐 이것저것 잡다구리하게 많이 또 섞어서 막 뿌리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검증되고 등록된 약제, 예? 농진청에서 등록된 약제인 이 약제 그냥 이 텃밭에 한번 사용하면 700원입니다. 700원. 잘 생각하시고 선택해서 작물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진짜 약을 주는 그러한 텃밭 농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정보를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나방 전문 약제인 벨스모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하늘이 너무 예쁘고 이제 해가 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위치한 곳은 요거 조그만, 네, 요런 산등성이가 햇볕을 가려주잖아요. 이제 해가 점점 더 높아지면서 여기도 이제 해가 들기 시작할 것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와서는 뿌리 발근제, 프리미엄 뿌리 발근제, 네, 랜드콘 플러스를 뿌려줬고, 그 다음에 나방 전문 약제인 벨스모를 가지고 방제 작업, 1차 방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10일 뒤에 정식 10일차에는 와서 한알 비료로 해서 추비와 그 다음에 그 비료, 추비를 준 것을 한 톨도 빠지지 않고 다 흡수해서 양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메소나를 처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정식 10일차에 와서 다시 한번 추비와 그리고 한알 비료로 추비를 주는 게 얼마나 또 편리한지, 그리고 그 추비를 주고 그거를 꼼꼼하게 다 흡수해서 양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최강 흡비력 메소나를 사용하는 것을 다음 주 정식 10일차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와서 작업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